어, 성남에프씨와 함께하는 지역상생 프로젝트 까치둥지 일 호점으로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성남FC 화이팅!
아, 성남FC 지역 상생 프로젝트 우리 까치둥지 어, 제가 이 호점에 가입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기쁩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하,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좋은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성남FC 선수단과 그리고 또 우리 함께 하시는 팬분들 많이 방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성남FC 까치둥지 화이팅!
성남에프씨와 함께하는 지역상생 프로젝트 까치둥지 삼 호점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지난번 클럽하우스 단체 관람 행사 때 저희 햄버거를 맛있게 드시고 어, 승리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했습니다. 많은 성남FC 팬분들께서 어, 찾아와 주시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